엄마, 참새. 참새 죽었어. 아, 뭔가 공포가 시작된 것 같아. 죽은 참새도 보고 트럭도 너무 많이 지나가고 경로를 다시 살펴봐야 될 것 같아. 굉장히 하도 걱정해가지고 사람들도 걱정하고 하니까 안전하게. 제가 조금 일찍 내렸어요. 구경 좀 하면서 가려고. 이쪽으로 쭉 가면 성환역도 나오고 동네 구경을 좀 하러 가보겠습니다. 처음 알게 된 동네. 원래는 오늘 아산 테크노밸리 쪽 가는 여정이었었는데 다시 이제 검색을 하니까 저 성환역을 꼭 지나가야 되더라고. 최대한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핸드폰으로만 찍으니까 뭔가 불편하기도 하고. 아, 지금은 좀 추워지는 것 같은데 좀 어, 여기는 오일장 일 일하고 육 일에 열리는 오일장이 있다는데 어제 했겠네요. 오늘 이십이 일이라서 아쉽네. 순대타운을 찾아가고 있거든요. 순대다. 어, 첫 번째 국밥. 어, 저기 있다. 어디로 가지? 열었나? 설마 닫은 거 아니겠지? 어, 아니, 장 서는 날만 여나 봐요. 그죠? 배에서 완전 꼬르륵 소리 났어. 문을 다 닫았어. 아이씨, 세상에. 아, 장날에만 여나 봐. 세상에. 문이 아주 굳게 닫혔는데. 아, 그냥 길 가다가 뭐 있는 건 먹어야겠어요. 세상에, 이럴 수 없어. 아, 코로나만 아니면은 요런 무대에서 응, 공연하면 좋은데 날씨 좀 안 추울 때.
잠시만요. 일단 지금 면접을 당사자가 지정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요. 네. 저한테 다 물어놓고 제가
오 센티미터의 눈이 오겠고 충남 서해안과 호남, 제주도에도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눈이 예상됩니다. 이 지역에서는 빙판길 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올해 고등학교 이 학년이 대학에 입학하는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대입 학생부 종합.
음, 성환역입니다. 성환역에 가서 화장실 한번 가야겠어요. 아, 너무 추워. 부정역에서 숙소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만 오천 원의 행복이다 진짜. 욕조가 있어, 욕조. 오, 대박. 어머, 세심한 배려. 이만 오천 원의 행복이에요, 여러분. 와. 아이고, 아이고. 아, 갑자기 그날이 시작돼가지고. 아, 그 내일은 여섯 시간 안쪽으로 걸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시간을 줄였어요. 음, 힘들 것 같아서. 오늘은, 어, 짐을 놓고 천안을 조금 구경하러 다니려고요. 어떡하냐, 나 왜 이렇게 못해서 어떡하냐. <laughs> 자, 이리라의 여행은 계속된다.
아, 눈이 내리네. 먹을 거랑 필요한 거 사가지고. 눈이 많이 내리는데? 아, 많이 오면 안 되는데. 와, 여기 장난 아니다. 헉, 또 돌아왔어요. 짜잔. 비닐봉지 안 쓰고, 아이고, 이렇게 접어서 가지고 다니기 쉬운 요런 걸 이용하고 있어요. 편의점이 너무 비싸. 아, 물가 진짜 장난 아니네. 숙소가 따뜻해요. <laughs> 그럼 이제 좀 씻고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안녕. 아니, 오늘 이틀째잖아요. 아까 전에 어, 심각하게 고민했어요. 이거를 국토대장정이 아니라 시내버스 타고 여행, 그냥 여행으로 해야 되나. 힘들어. <laughs> 힘들기도 하고 위험해요. 너무 위험해. 차가 트럭이 막 옆으로 싱싱 지나가는데 자칫 잘못하면 타이밍 안 좋으면 골로 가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너무 위험하다 그 생각이 들었는데 또 다시 유튜버들을 찾아보면서 와, 저 사람들도 저렇게 해냈는데 나도 또 해내고 싶다라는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너무 피곤하다. <laughs> 아, 진짜 나이가 들긴 들었네요. 일단 해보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목소리도 맛이 가고. 아, 핫도그 먹고 싶은데?
What?